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에 위치한 파사드 건축에서 현장 건축한 열여섯 평 거주 목적의 소형주택을 보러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세라믹 사이딩의 네, all 목구조 형태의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의 insulation 알 삼십칠을 사용해서 현장 건축을 약 일 년 전에 마친 그런 집인데요. 지금 어머니께서 일 년 동안 거주를 하시면서 아주 자랑거리가 있다고 하셔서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이 집 옆으로는 아드님과 따님이 직접 실거주하시고 계신 네, 전원주택이고요. 효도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멋진 집을 제작을 해 주셨다고 합니다. 목조주택이니만큼 네, 벽체는 투 바이 식스, 그 다음에 지붕은 투 바이 텐으로 해서 알 삼십칠 insulation을 가지고 사용을 해 주셨고요. 전체적인 크기는 육 미터에 구 미터 직사각형 구조로 해서 현장 건축의 장점 상당히 높게 제작이 된 네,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보셨던 그런 집과는 상당히 다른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은 벽돌 구조의 굴뚝이 보이고 계시죠? 일반 벽돌 굴뚝도 아닙니다. 아주 특별한 기능이 숨어져 있습니다. 기초공사, 토목공사, 준공설계, 완공, 수소정화조, 전기까지 일괄적으로 파사드 건축에서 진행을 해주셨고요. 앞에 어닝을 설치해서 고추, 뭐 가지 등등 농작물을 편안하게 말릴 수 있는 그런 넓은 기초까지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목조주택이니만큼 앞뒤로 처마음통, 써놈통에 환기 벤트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붕과 오른쪽 측면 같은 경우는 코르텐 색상의 리얼 징크로 마감을 해 주셨습니다. 색상을 아주 잘 쓰신 것 같고요. 내부를 보시면 아주 특별한 깜짝 놀라는 그런 기능이 숨어져 있는데요. 기초공사 밑에, 기초 밑에 아궁이가 숨어져 있습니다. 아마 이런 집은 처음 보셨을 것 같은데요. 어머니께서 아주 좋아하시고 아주 만족하시는 네, 그런 기능입니다. 자, 이 집은 구들찜질방이 세 평이 포함되어 있고요. 벽면 같은 경우에는 건강한 집으로 제작이 되면서 흑벽돌이 추가가 됐습니다. 아, 실내 상당히 궁금하시죠? 네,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자, 자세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세히 가보면 네, 전면의 좌측에는 찜질방, 구들방, 네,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이중창이 되어 있는데요. 케이씨씨 창호가 적용이 되었고요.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으로 해서 네, 앞에 대창도 이천사백에 이천백 아주 큰 대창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 잠깐 보시면요. 네, 픽스창과 출입문 같은 경우는 단열 방화문, 그 다음에 아주 고급스러운 전자 도어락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전면, 측면, 후면 모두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 보시면은 포치 형식으로 해서 네, 코르텐 색상의 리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뭐 녹이 다 있는 그런 아주 중후한 느낌. 네, 이게 녹이 아니고 색상 자체가 코르텐 색상이라고 합니다.
네, 후면 보면 네, 아궁이, 네, 시골스러운 <laughs> 아궁이도 보이고 있고요. 굴뚝도 보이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겠습니다. 뒤에 보면 창문이 전체적으로 두 개가 나 있는데요. 여기는 전면 대창과 아, 맞바람을 칠 수 있는 환기창, 아마 주방과 연결이 되어 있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는 네, 화장실 환기창 될 것 같습니다. 자, 좌측으로는 가스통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가스통 같은 경우에는 난방 설비인 습식 난방, 가스 보일러 난방을 하기 위해서 가스통이 네, 오른쪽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문은 후문이 아닌 네, 보일러실로 만들어진 네, 열여섯 평의 육 곱하기 구 사이즈의 전원주택. 네, 어머님 혼자 단독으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굳이 클 필요가 없다 하셔서 십육 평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구들찜질방이 약 세 평이 포함이 되었는데요. 기존의 구들찜질방을 생각하셨다면 착각입니다. 아주 특별한 기능이 있다라고 하고요. 자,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반대쪽 보시면 처마, 처마 보시면 네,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벤트가 보이고 계시죠? 자, 그리고 굴뚝을 자세히 보겠는데 굴뚝은 벽돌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벽돌로 만들어졌고 상당히 높습니다. 현장 건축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전고로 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화장실 환기창 옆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굴뚝 옆에 보시면 네, 여기에도 뭐 환기할 수 있는 환기 장치가 되어 있는데요. 만약을 대비해서 실내에 연기가 차였을 경우 자동으로 환기할 수 있는 환기 장치가 따로 만들어졌는데 거의 사용을 안 하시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굴뚝 제일 위에 보면 예, 자동으로 또 팬이 돌아갈 수 있는 팬이 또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장치가 굳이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만일을 대비해서 환기 추가 시스템까지 갖춰졌고요. 환기는 어떻게 되느냐, 창문을 다 닫을 경우에는 요렇게 네, 흡입할 수 있는 흡입 장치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 전통 구들 방식을 그대로 이식을 해서 고래 방식으로 해서 제작된 열여섯 평 주택, 현재 이 모델의 실내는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한번 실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현관으로 보여지는데요. 오른쪽에 출입문을 통과하게 되면 벽과 천장은 레드 파인 루바, 센서 등이 지금 동작하고 있지 않지만 예, 매립 등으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좌측으로는 꽉 찬 사이즈의 삼 단으로 구성된 신발장 보여지고요. 유로풍 스타일의 타일로 바닥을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자, 들어오면서 네, 삼연동 중문, 네, 화이트 색상으로 해서 네, 냉기와 온기를 뺏기면 안 되겠죠. 이렇게 화이트 색상의 중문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소형주택 같은 경우에는 네, 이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는 부분을 감안을 해서 네, 출입문 좌측에 여기에 삼 단으로 네, 붙박이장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커스터마이징으로 제작이 되었다는 부분, 어머님을 위해 편안한 동선으로 만들어졌다는 부분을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는 이렇게 주방, 아주 넓은 주방이 되었는데요.
이 장 또한 커스터마이징으로 원하는 네, 크기로 해서 냉장고 포지션, 그 다음에 중간에 네, 화구, 그리고 오른쪽에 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 만들어 주셨고요. 위에는 레일 등으로 해서 침침한 부분을 감안해서 조금 하향으로 해서 이렇게 밝게 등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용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개수대를 전면을 배치를 해서 네, 텃밭을 바라볼 수 있는, 아, 대창, 상당히 큰 대창인데요. 대창이 무려 이 점 사 미터의 대창입니다. 이중창의 케이씨씨 창호고요. 네, 이렇게 전면을 바라볼 수 있는 네, 그런 구조로 제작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왼쪽으로는 소파를 놓으셨고 오른쪽 보시면 여기가 아트월 형식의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연상하게 하는 벽돌, 순수 흑벽돌입니다. 네, 순수 흑벽돌로 전체를 다 마감을 해주셨어요. 이 순수 흑벽돌은 이 벽면과 측면 또 안쪽에도 다 벽돌로 해서 찜질방은 따로 이렇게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접등 오른쪽에 배치를 해서 은은한, 네, 이 벽만 보더라도 아, 답답한 마음이 좀 가시는, 네, 그런 네, 시골스러운 네, 어머님을 위한 그런 네, 특별한 그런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네, 뭔가 이 기능이 숨어져 있죠. 특별한 기능이 들어가 있는 그런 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 바닥에 요 목재를 한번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닥을 드러냈더니 아궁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궁이. 와, 이런 구조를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기초가 상당히 두껍지 않으면 이런 기능이 나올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초공사와 이렇게 매립된 아궁이를 포함을 해서 이 집을 제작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이 아궁이에서 불을 떼면 구들이 두껍기 때문에 이틀을 가신다고 합니다. 네, 이틀. 네, 그리고 네, 환기할 수 있는 환기 후드. 앞에 전면에 환기 후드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공기가 유입이 되는 네, 그런 통로고요. 그리고 이 검정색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 이 실내 공기가 좀 탁할 경우에 공기가 자동으로 배출이 되는 그런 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중으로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무를 이렇게 오른쪽에 보관을 해서 뭐 뗄 때마다 나무를 가져오지 않고 이 구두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오른쪽에 스위치, 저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불을 붙일 때 편안하게 붙일 수 있도록 네, 굴뚝에서 팬을 돌릴 수 있는 네, 그런, 그런 기능이 되어 있는 이런 집은 아마 처음 보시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장점, 천장 보십시오. 천장은 레드파인 두꺼운 네, 이런 목재 원목을 가지고 천장을 마감을 해주셨는데요. 한옥에 온 그런 느낌, 상당히 전고가 높습니다. 현장 건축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이렇게 전고가 높게 제작이 되고 있고요. 실링팬 네, 중간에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벽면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에덴바이오 벽지를 사용을 해서 약간 핑크 색상의 벽지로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어머님을 위한 색상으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문이 있는데 이 문을 통과하게 되면 네, 포켓문으로 사용이 됐는데요. 여기가 다용도실 겸 화장실, 화장실과 다용도실 상당히 크게 빼주셨고요. 우물가에 온 듯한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구조가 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건식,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하고, 네, 우물가에 온 듯한 그런 느낌, 여기는 습식으로 사용하면서 샤워 부스, 그 다음에 여기 수도시설, 그 다음에 세탁시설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네, 여기는 세탁 공간. 어머님이 세탁기는 따로 손빨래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세탁기를 놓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세탁 공간까지 되어 있고요. 네, 좌변기 되어 있는 모습. 이렇게 해서 화장실이 아주 넓게 다용도실 겸 화장실 겸 다이닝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네, 찜질방, 구들방, 네, 드디어 오픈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구들방, 찜질방입니다. 어머님이 여기서 매일 취침을 하고 계시고요. 이 바닥에서 올라온 온기를 느끼시기 위해서 침대를 따로 놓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에는 서까래, 어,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네, 서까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레드파인 하프 루바 방식이고요. 바닥에는 한지 장판, 그리고 벽면에도 한지 장판 되어 있는데요. 이 벽면 안쪽에 흙벽돌이 들어가 있습니다. 흙벽돌로 해서 다 마감이 된 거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두께 보십시오. 네, 벽 두께. 엄청나게 두꺼운 벽 두께에 여기에 흙벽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완전 건강한 집. 여기는 아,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그런 특별한 집으로 제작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의 놀라운 부분은 이 벽 안에 참숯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흙벽돌과 참숯의 콜라보레이션. 건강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님 오늘 뵀는데요. 너무 피부가 좋으시고요. 음, 되게 해맑으시고, 네, 그리고 소일거리로 텃밭도 갖고 계신데 이 텃밭에 뭐 참깨, 들깨, 고추, 뭐 옥수수 등등 다양한 또 작물을 심으셔서 그것만으로도 상당히 힐링이 되는데, 자고 일어나시면 너무 건강해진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하시기 때문에 아, 오늘 그래서 제가 특별한 집 오늘 리뷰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사드 건축에서 제작된 네, 십육 평의 현장 건축을 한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의 목조주택, 현재 이 모델의 가격 정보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파사드 건축에서 제작된 아주 건강한 집, 전통 구들 방식의 흙벽돌과 참숯, 그 다음에 기초 밑에 아궁이가 포함된 아주 특별한 기능이 있는 그런 집 리뷰를 마쳤습니다. 전체적으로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의 목조주택, 벽은 투 바이 식스, 지붕은 투 바이 텐의 서까래가 아주 인상적인 그런 집으로 제작이 된 것 같은데요. 십육 평으로 형성이 되면서 조금 더 확장도 가능하고요. 현재 이 모델은 현장 건축을 했지만 모듈러 주택으로 해서 이 단으로 연동을 해서 전국적으로 배송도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현재 이 주택의 가격 정보가 상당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세 평 구들과 흙벽돌, 전체적인 세라믹 사이딩의 올 목구조 형태로 제작된 현재 이 모델은 십육 평 기준 일억 이천의 부가세 별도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굳이 참숯, 흙벽돌, 뭐 구들을 원하지 않는다, 요런 구조를 좋아하신다라는 분에 한해서는 네, 동일하게 같은 레이아웃으로 평당 오백에서 오백오십 선 사이에 부가세 별도로도 제작도 가능하니까요. 그 부분은 파사드 건축의 상담을 통해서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국적으로 배송도 가능하고 조금 더 키워서도 제작도 가능하니까 그 부분도 상담을 통해서 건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파사드 건축에서 제작된 십육 평 아주 특별한 기능이 있는 건강한 주택 리뷰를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다양한 소형주택, 중형주택, 목조주택, 체류형쉼터 등등으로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lk Between the raindrops, I am soaked, but I don't mind the cold. I have walked this street a thousand times or more, and I hope that I still do when I'm old. Here, memories flash in front of me. I see them clearly. A life I once had is sealed in this town of concrete and stone. And I know, though I'm growing old, it can never be untold. The past, it is written in stone. Though I'm growing old, it can never be untold. The past, it is written in stone. I'm standing in the hallway, as I've done a million times before. I have seen this room and walked this floor before, and the walls know every story I have told. Mm. Memories flash in front of me, I see them clearly. A life I once had is sealed in this house of concrete and stone. And I know, though I'm growing old, it can never be untold. The past, it is written in stone. Though I'm growing old, it can never be untold. The past, it is written in stone. Oh, oh, oh. Though I'm growing ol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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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is written in stone.